안녕하세요. 유월 십사일 수요일 큐티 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바울이 감옥에서 쓴 편지예요. 지금까지 자신을 도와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사랑과 감사를 표현하고 있는 그런 빌립보서의 시작인데요. 특별히 빌립보서에는요, 기쁨이라는 말이 열여섯 번이나 나올 정도로 기쁨이 넘치는 그런 편지입니다. 앞으로 이어지는 빌립보서 큐티를 통해서 여러분의 삶과 가정에도 이런 기쁨이 충만하길 바랍니다. 일 번입니다. 바울과 디모데는 빌립보 성도들에게 편지할 때 자신들을 누구라고 말합니까? 일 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라고 자신들을 표현하죠. 이 종이라는 말에는요, 양면성이 있습니다. 먼저는 그 당시 문화로 봤을 때 비하하는 그런 단어예요. 누군가에게 완전히 종속돼서 섬기는 그런 자를 뜻하는데요. 우리나라에선 옛날에 노비라 그랬죠. 듣기 좋은 말이 아닙니다. 실제로도 뭐 누구나 하고 싶지 않은, 누가 되고 싶지 않은 그런 역할이죠. 그러나 주인이 달라지면 이 종이라는 뉘앙스도 상당히 달라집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요, 다윗도 그렇고 모세도 그렇고 자신들을 여호와의 종, 주의 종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지금 바울도 그런 뉘앙스겠죠. 다윗처럼 또 모세처럼 하나님께 쓰임받는 도구, 하나님을 대신하는 어떤 청지기 역할로서 종이라고 자기 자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종이라는 단어는요, 자신을 비하함과 동시에 높임을 뜻하는 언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좀 주목할 점이 바울이 디모데를 언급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디모데는 바울이 자신의 아들이라고 부를 만큼 어떻게 보면 영적인 제자고 어, 자신 이렇게 양육해온 그런 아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금 자신과 디모데를 동일한 위치에 두고 있죠. 맞습니다. 지금 바울의 겸손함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이 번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을 무엇으로 사랑한다고 말합니까? 팔 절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심장으로 번역된 이 단어는 내장으로 번역해도 괜찮습니다. 고대 사람들은요, 감정 이런 것들이 내장에서 나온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우리도 좀 그렇죠. 어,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가슴이 내려앉음을 경험하게 되고요. 기쁜 일이 있을 때 가슴이 시원하게 됨을 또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단어 속에는 사랑이라는 뜻도 있고 동정심이라는 뜻도 있어요. 지금 바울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너희들을 사랑하고 있다라고 말을 함과 동시에 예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그 모습도 담아내고 있거든요. 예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목자 없는 양같이 막 방황하는 것을 참 가슴 아파하셨는데 지금 바울도 그런 마음이에요.
지금 바울은요, 목자의 심정으로 나랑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세상의 핍박 아래에 고생하고 힘들어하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예수께서 무리들을 보시면서 가지셨던 그 마음으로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맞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이 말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심정으로라고 우리가 이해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삼 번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무엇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까? 십일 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의의 열매가 가득하기를 원하네요. 그렇다면 의의 열매는 뭘까요? 우리 바로 앞 구절을 먼저 보고 싶은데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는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오는 것이 의의 열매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무엇이 올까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일을 세 단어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용서, 회복, 순종. 용서, 회복, 순종. 어, 예수님은 당신의 피값으로 우리를 용서하셨고요. 그 용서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가 있게 되었어요. 맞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그 뜻에 순종할 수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은 뭘까요? 네, 맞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신 일을 의지하며 서로를 사랑하라는 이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그제야 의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어요. 사 번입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위해 기쁨으로 기도할 수 있는 원동력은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바울은 아시아에서 사역을 하다가 어떤 환상을 보고 마게도냐 지방으로 건너가죠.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이 환상을 보고 그때 처음 간 도시가 빌립보인데요. 빌립보에서 루디아를 만나게 되고요. 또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히게 되고 찬양을 하다가 감옥문이 열리게 되죠. 이 일로 그 땅의 그 감옥의 간수가 예수를 믿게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바로 여기 그것이 빌립보에서 일어났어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바울의 복음 사역에 동참을 해주었던 겁니다. 그리고 동참하다 이 단어에는요, 교제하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단순히 물질적으로 지원을 해줬다, 도와줬다 이 뜻만이 아니라 끊임없이 바울과 영적으로 교제를 하며 바울의 사역을 도왔던 겁니다. 바울은 이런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생각하며 기도할 때 기쁨이 넘칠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마지막 오 번입니다. 내게 풍성한 사랑과 감사를 느끼게 하는 동역자는 누구인지 생각해보고 그들을 위해 기쁨으로 기도하는 하루가 됩시다. 저는 이 질문을 보니까요, 생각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가장 처음 이제 사역을 할 때, 어, 아주 젊은 전도사 시절에요. 어, 그 교회 그 관리 집사님 부부가 계셨거든요. 그분들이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음식도 잘 챙겨주시고 이것저것 참 교회 생활에 익숙하지 않은 저를 돌봐주셨던 그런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가끔 생각이 나고요. 생각날 때마다 또 평안하실 수 있도록 그 인생 가운데 형통함이 있을 수 있도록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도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돌아보시면 기억나는 분들이 계시죠. 아주 오래전에 뭐 같이 섬겼던 교사분들이거나 아니면 오래전에 나를 가르쳐 주셨던 교사 선생님, 목사님, 아니면 목자. 오늘 하루 그분들을 위해 기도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나의 인생에 동참하고 나의 인생에 도움이 되시고 또 영적으로 교제했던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